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어, 오늘도 이제 리뷰를 하려고 잠깐 방송을 켰는데, 어, 길지 않게 해보려고 할 텐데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좀 설명할 게 있었어가지고, 네, 오늘 리뷰하려고 하는 경기는, 아, 오늘 마지막 경기였죠. 울산 현대와 광주에프씨 경기입니다. 어, 이 경기에서 드디어 이제 울산 공격수의 골이 터졌습니다. 힌터제어 선수가 이제 첫 선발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K리그 데뷔 첫 선발 경기에서 첫 골을 넣었고, 바코 선수가 이제 골을 넣으면서 울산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했는데요. 어, 경기 내용적으로 울산 팬들이 좀 굉장히 즐거우셨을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오랜만에 이제 공격수 골이 터진 것도 그렇고, 좀 뭔가 시원시원한 공격들이 자꾸 나오는 게, 어, 이거 뭐지, 우리 팀 지금 최근에 좀 부진했는데, 어, 괜찮아졌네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음, 힌터제어가 왜 좋아졌나를 조금 보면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힌터제어만 좋아진 게 아니라 울산이라는 팀 자체가 어떤 컨셉을 가지고 나왔는지 이해하면 제가 보기엔 조금 더 저-, 경기를, 어, 뭐랄까요, 깊이 있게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경기 본 걸 가지고 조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힌터제어 선수가 저는 뭐, 어, 경기를 잘 못 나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이제 기사들에서도 힌터제어가 이제 사실상 약간 전력외가 아니냐 이런 얘기들까지 있었는데, 어, 저는 그게 이제 참 선수한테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좀 본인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왜냐면, 어, 이 선수가 어찌됐든 외국인 선수고 우리나라 K리그에서는 외국인 선수가 한 방을 해줘야 되는 게 이제, 어, 누가 되든 원하는 거잖아요. 안 되면 언제든지, 어, 다른 선수랑 바꿀 수 있는 상황이니까, 사실은 돈만 있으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많이 바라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힌터제어 선수가 어찌됐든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여지까지 나왔던 경기들에서 힌터제어의 장점이 뚜렷하게 뭔지는 못 봤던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아, 힌터제어가 아주 빠른 선수도 아니고 그렇다고 높이가 무슨 뭐 펠리페나 그 뮬리치 마냥 막 엄청 뭐 이렇게 딱 돋보이는 선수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그 커리어를 보면 분데스리가 투에서 꾸준하게 잘해왔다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인가 있을 텐데, 그게 이제 흔히 눈에 보이는 개인 능력, 뭐 어떤 폭발적인 드리블이나 뭐 빠른 발이나 막 높이나 이런 거는 아닐 가능성이 크, 크다. 그러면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게 두루두루 많이 있을 텐데, 그러면 힌터제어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를 좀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좀 이제 개인적으로 좀 더 다부지게 하고 본인 장점이 뭔지를 좀 더 보여줘야 되는 의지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경기에선 드디어 이제 그거를, 아, 이렇게 힌터제어를 써야 되는구나를 좀 본 것 같아요. 역시 이, 음, 팀이 조-, 도와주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뭔지를 보여줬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두 가지 측면에서 좀 힌터제어를 보려고 합니다. 네.
어, 일단은, 어, 울산 전체의 얘기랑도 연관이 좀 있는 건데요. 사실. 어, 지금 최근에 이제 김지현 선수가 공격수로 나왔는데 김지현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 상당히 많지만, 어, 최근에 이제 많이들 답답해 하시는 게 이제 이렇게 지금 노란색을 광주로 하고 오늘 흰 옷을 입었습니다만 파란색을 울산으로 볼 텐데요. 김지현 선수가 이제 이쪽에 본인 공격수 자리가 있는데 너무 이 바깥으로 많이 돌아다닌다. 이 뒤쪽까지 너무 내려온다는 지금 이 그런 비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이게, 어, 엄밀히 말해서 틀린 거라고 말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저것만 정답은 아니에요. 김지현 선수처럼 꼭 내려가는 것만 정답이나 해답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번 경기처럼 힌터제어처럼 움직이는 것도 정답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활용해서 어떤 결과를 내느냐가 중요한데 김지현 선수가 내려가서 많이 받아주고 하는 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어, 그 자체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최근 경기들에서 공격력이 안 나왔다 그러면 일단은 그 세 경기에서는 옳은 해답은 아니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틀린 게 아니라 그 세 경기에서만큼은 조금 틀린 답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번 경기에서 이제 힌터제어 움직임을 잘 보시면 이 선수가 움직이는 위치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 잘 안 풀리는 경기들에서 보면 공을 여기서 잡는 선수들이 있어요. 이 수비수들 시선 앞이겠죠. 공이 기본적으로 한 뭐 이쯤에서 후방에서 돌고 있다고 했을 때, 이쪽에 돌고 있다고 했을 때 이 선수가 여기에 이렇게 어정쩡하게 있으면 문제가 뭐냐면 이 선수는 공하고, 공하고 자기 앞에 있는 공격수를 같은 시야 안에 놓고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선수 굉장히 할 게 없어지는 상황이 올 수가 있어요, 사실은. 왜냐면 이 선수가 이렇게 있다가 공이 여기 투입되면 바짝 달라붙어서 압박을 딱 붙어버리면 어벙벙 하다가 이제 뒤로 나가겠죠, 패스가. 그러니까 이 선수가 별로 불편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격수가 내려가는 것도 좋지만 어떤 때는 이 앞에서 움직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선수가 여기서 자꾸 이 뒤쪽을 파려는 움직임, 예를 들면 이쪽에서 공이 이쪽으로까지 들어왔다 하는데 여기서 그냥 계속 받아주려고 이 뒤에 머무르면 이 선수가 여기서 또 시선 자체가 뭔가 이렇게 공하고 같이 볼 수 있는 시선이 많이 오다 보니까 물론 이렇게 막, 막히겠죠. 이 선수가 여기 막진 않겠고 이런 식으로 되면 또 이 선수가 여기를 어찌됐든 시야가 이제 뭐 구십 도만 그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같이 볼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수가 공이 이쪽에 있어서 시야가 이쪽으로 있을 때 이 뒤로 계속 파준다 그러면 굉장히 까다롭겠죠. 그러니까 이 삼 번 뒤로 움직이면 이 선수는 공은 확인을 해야 이제 패스를 자를 텐데 자꾸 자기 뒤에서 움직이면은 이게 굉장히 까다롭고, 그렇다고 이 선수가 따라가자니 이렇게 붙으면 여기가 또 너무 비잖아요. 이 롱크로스가 넘어오면 대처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선수는 여기서 아마 자리를 이렇게 지켜줄 거고, 아마 패스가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커버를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거리를 두고 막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이 선수를 굉장히 괴롭힐 수가 있어요. 이 그냥 움직임 자체만으로. 꼭 여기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니라. 근데 이게 지금 이번 경기에서 힌터제어는 움직이는, 그러니까 전반전에 좋은 장면들을 대체로 보시면 계속 이 알렉스랑 이한도 선수 사이에서 이 옵사이드 라인을 깰랑말랑하는 위치에서 움직입니다. 꼭. 그래서 요 라인에 걸쳐가지고 꼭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꼭, 꼭 항상 요 라인에. 근데 이제 이게 너무 깊이 내려가 버려가지고 여기서 움직이면 시야에도 들어오고 위협적이지가 않은데 자꾸 이 위치에서 골대 쪽으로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위협적이라는 거죠. 이제 이 얘기를 제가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항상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전반 십육 분 장면인데 이게 하이라이트 나옵니다. 그 장면을 돌려보시면 참 재밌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그 공이 어디서 는지 모르겠, 그 김민준 선수가 크로스 올려주고 힌터제어가 헤딩 떴는데 이제 살짝 빗맞는 그 장면입니다. 그 장면에서 이 힌터제어 움직이는 부분 상당히 재밌는 게요. 처음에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아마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갈 거예요. 처음에. 그리고 힌터제어만 보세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이렇게 움-, 뒤로 다시 움직이던가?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골대 앞쪽으로 가려 그러면 이 선수가 따라오겠죠. 붙, 붙겠죠? 본인한테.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따라 붙으니까 그때 이제 공이 왼쪽으로 돌, 돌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힌터제어가 이렇게 들어가요. 뒤로. 왜냐면 이 선수를 자기가 앞으로 당겨놨으니까, 자기가 이렇게 앞으로 움직이는 움직임으로 수비수를 일로 당겨놨으니까 여기가 비잖아요. 이번 왜 이렇게 되죠? 잠시만요. 자, 여기 자기 본인이 이, 이 선수를 수비수를 당겨놓으니까 이제 이쪽이 비잖아요. 그러니까 영리하게 이 뒤로 움직입니다. 그러고 그렇게 했는데 자기한테 이제 크로스를 일로 넘겨달라는 얘기겠죠. 근데 이게 크로스가 안 들어와요. 근데 이 다음에가 되게 중요한데 이 선수는 이제 힌터제어가 움직이니까 다시 일로 올 거 아니에요. 힌터제어가 어디, 어떻게 움직이냐면 오프사이드에 빠졌어요. 사실 근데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 좋은 공격수가 아니고요. 여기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그럼 순간적으로 온사이드고 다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때 이렇게 움직임을 해서 이렇게 움직여서 들어가는데 이때 이제 김민준이 이쪽을 돌파를 해서 크로스를 올리니까 힌터제어가 이 뒤쪽에 있다 일로 오면서 이제 헤딩을 하는 거죠. 옵사이드 라인을 깨트리고. 그러니까 움직임이 계속 이 최종 라인에 붙어가지고 움직여준 게 이 수비수들을 굉장히 까다롭게 하는 겁니다. 네, 그게 지금 최근에 이제 김지현 선수가 뒤로 많이 내려온다고 했던 것과 다른 움직임이었던 거죠. 이게, 이게 제가 지금 굉장히 뭐 대단한 것처럼 설명했지만 사실은 모든 공격수들이 사실 이렇게 많이 움직여야 되고 움직이는 거가 이제 기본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효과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게 울산 전체랑도 연관이 좀 될 수 있는데 이거는 제가 힌터제어의 연계 플레이를 설명드린 다음에 울산 팀 전체로 한번 그 얘기를 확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첫 번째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수비 뒤를 계속 노린다는 거. 그래서 수비수들이 자꾸 뒤로 물론 따라가게, 힌터제어를 따라가게 만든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여기서만 그치면 어떻게 보면 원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후반전에 보시거나 아니면 전반전에도 한 삼십 몇, 삼십 분대인가요? 삼십삼 분인가? 윤빛가람 선수한테 나, 나왔던 패스들 같은 거 보면 힌터제어가 연계가 되게 좋잖아요. 근데 연계가 왜 좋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 이게 어떤 움직임이냐면 힌터제어가 자꾸 뒤를 파니까 이 위협적인 장면들이 한두 개 나오잖아요. 그럼 이렇게 움직이면 수비수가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자기 뒤로 오면 이걸 자르러 내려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수비하러. 그렇게 되면 이렇게 가서 멈추면 그냥 끝인 건데 힌터제어는 한번 꼭 움직인 다음에 다시 받으러 나오면 아까 처음에 이렇게 붙어있을 때는 생기지 않았던 공간이잖아요. 근데 갔다가 얘를 당겨놓고 오면 여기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조금. 그쵸? 그러면 힌터제어가 공을 받아줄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힌터제어가 만약에 여기가 뭐 리오넬 메시라거나 뭐 네이마르라 그러면 여기서 드리블을 해가지고 자기가 마무리할 수 있겠죠. 여유가 있으니까. 근데 힌터제어가 사실은 그렇게까지 폭발적인 드리블을 있는 선수는 아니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냐면 공 받는 것까지는 연결이 됐으니까 그 다음에는 주변에서 움직여주면 힌터제어가 패스 센스가 괜찮더라고요. 여기도 패스를 넣어줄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이제 효과가 어떻게 되냐. 여기가 힌터제어가 패스를 받으면 호다닥 나오겠죠? 막아주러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 선수가 이쪽으로 빠지니까 그때 옆에서 움직이면 뭔가 여, 여기로 들어오거나 이 주변에서 움직여주면 힌터제어가 모든 어그로를 다 끌고 있는 상황에서 패스가 들어가니까 이 주변한테 그 위협적인 패스를 넣을 수 있고 이 선수들은 공간 확보가 더 용이해지는 겁니다. 힌터제어가 여기서 공을 한번 딱 받아주니까 수비수들의 시선을 한 몸에 다 받아놓고 주변에 패스를 피딩을 해주는 거죠. 먹여주는 거죠. 이제 그게 잘 나온 장면이 전반, 후반 오 분 정도, 후반, 후반 오 분 십 초 정도입니다. 그게 이제 오른쪽 측면에서 이제 김태환 선수한테 이 패스를 내주고 이 대 일 주고받는 그 장면이에요. 다리 사이로 빼는 그 장면인데 그 장면도 그 전 장면을 잘 보셔야 돼요. 공 받기 전에. 어떻게 움직이냐면 힌터제어가 이 뒤를 딱 뛰는 척으로 딱 하고 받으러 나올 때 아예 쭉 빠져버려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따라가지 못해요. 미드필더는 예상을 못하는 겁니다, 사실. 왜냐면 자꾸 여기 붙어있던 애가 갑자기 여기까지 기어 나오니까. 그래서 이쪽에서 이제 패스가 받아주고 김태환하고 이제 연가, 연계를 하면서 이쪽에다 패스를 딱 찔러주는 장면이 나오는 거죠, 사실은. 그 전반 삼십사 분에 나왔던 그 장면 있잖아요. 그 윤빛가람 선수가 왼발 슈팅했던 장면인 것 같은데 그 장면도 잘 보시면 힌터제어가 뒤로 들어가는 척 한번 딱 하고 그 다음에 밟고서 뒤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패스 받을 여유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전반전 내내 계속 이 수비 뒤를 노리는 움직임, 그거가 어떻게 보면 미끼인 거죠. 그걸 하나 심어놓으니까 그 다음에 뒤로 나오는 움직임에도 수비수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받아주고 나면 주변한테 패스를 넣어주니까 그 다음부터는 더 까다로워지는 게 패스가 위협적으로 들어가니까 힌터 제어를 어떻게 막아야 될지 굉장히 까다로운 거예요. 이거 따라가야 돼? 말아야 돼? 내비두면 패스 주고 안 따라붙으면은 자꾸 내 뒤로 들어가고 이게, 이게 복잡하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적, 적절했다고 봅니다. 저는. 네, 그게 상당히 적절했고요. 그 장면들이 꽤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 하이라이트 장면에서 어, 전반 십구 분 삼십 초라고도 적어놨는데 이것도 아마 윤빛가람한테 넘어간 장면일 거예요. 그것도 좋았고요. 후반전 사십칠 분 이십구 초라고 적어놨는데 이거가 그건가요? 원터치로 넣었던 장면? 네. 그것도 이제 윤빛가람 선수 쪽으로 원터치 들어갔는데 윤빛가람이 슈팅한 게 윤보상 걸리고 다시 넣으려고 그랬는데 넘어간 장면 있잖아요. 그 장면도 상당히 좋은 게 이쪽에서 나와 있고 힌터제어가 여기라고 했을 때 이쪽에 힌터제어 공을 받을 때 윤빛가람이 이렇게 달려 들어가고 있죠. 그러니까 삼자 움직임이었는데 여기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이 선수도 힌터 제어를 잡으러 가야 되니까 윤빛가람은 미처 제어를 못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주변의 움직임이 좋았다. 네, 요 얘기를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게 이제 두 가지잖아요. 수비 뒤를 파고 들어가니까 이 수비수들을 뒤로 당겨 놔가지고 이 중앙에다가 공간을 만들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본인 자체가 골도 노리지만 골을 노려서 이 선수들을 부담스럽게 하는 장면이었지만 거기에 더해서 이렇게 뒤를 자꾸 힌터 제어가 노려주니까 여기 중앙이 비고 그 덕분에 힌터 제어가 내려와서 연계해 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생겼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울산이 팀 전체로 어떻게 활용했냐가 또 중요하겠죠. 그걸 이해해야 아, 오늘 울산 공격이 진짜 좋았는데 힌터 제어만 잘한 건 아니잖아요. 폭발적으로 막 힌터 제어 막 개인 능력을 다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걸 왜 좋아졌는지를 이제 이 전술하고 함께 이, 이 경기 구성하고 함께 한번 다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저는 인상 깊었던 게 이 미드필더 구성하고 윙어 구성입니다. 제가 지난번 십이 라운드 경기 끝나고 리뷰했을 때 제가 좌우 밸런스가 너무 안 맞았다 막 그런 얘기를 드리면서 바코가 바깥으로 나가는 걸 좋아하는 선수가 아니다. 바코는 중앙에서 이 메짤라처럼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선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중앙에 너무 집중되면 공간이 좁아서 뭐가 안 돌아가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진짜 중앙 집중적이었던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왜냐면 김민준 선수도 경기 한번 돌려보세요. 그, 김민준 선수도 라인을 잘 안 타요. 계속 중앙 쪽에 좁혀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힌터제어 중앙에 있죠. 바코도 안 나가요. 중앙에 좁혀 있어요. 근데 이 밑에 윤빛가람이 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오늘은 또 고명진 선수가 같이 나와서 사 이 삼 일로 나와가지고 이 중앙이 네 명이 다 좁혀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야, 네가 지난 경기 때 인천하고 할 때 중앙에 몰려있으면 공격 안 된다며 오늘 엄청 잘 되던데? 라고 하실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이제 이 팀 전체적인 거를 좀 유기적으로 봐야 되는 게 어, 일단 지난 경기하고 달랐던 게 포백이라서 이 중앙에, 이 중앙 수비수 간의 간격이 다섯 명일 때에 비해서는 이렇게 다섯 명이면은 이, 이, 이 간격보다 여기 이 네 명 간의 간격이 넓어요. 그러니까 중앙 집중 공간에, 중앙에서 공간이 어찌됐든 파이브백일 때보다는 포백이라서 조금 여유가 있었다. 이런 변명을 하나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김태환과 설영우의 공격 가담입니다. 그래서 공격 장면들에서 많이 보시면 이 두 선수가 거의 이 정도까지 올라와 있을 때가 진짜 많아요. 오늘 김태환 선수 공격 되게 많이 했고, 김태환 선수 계속 이 라인을 타잖아요. 그게 뭐냐면 이 선수가 안으로 좁혀서 있으니까 이 풀백은 어찌됐든 윙어를 따라가서 막아, 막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와이드하게 쓰는 겁니다. 풀백이. 여기가 이렇게 땡, 땡겨서 버리니까. 이게 어떻게 이해가 될 수 있냐면, 자, 이 선수가 여기 있는데 안 막잖아요. 여기를 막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 선수는 아무것도 수비를 안 하는 상황이 되잖아요. 김태환을 잡는 건 사실 여기는 윙어가 잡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이 선수가 여기를 엄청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안으로 좁혀져 있으니까. 그래서 이 선수가 딸려나가면 여기가 이제 편해지죠. 근데 이게 쓰리백이면 이렇게 되면 공간이 안 나는 거죠. 수비가 숫자가 많으니까. 그쵸? 근데 포백이니까 이 선수를 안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풀백이 좁혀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무주공산인데 여기를 울산의 윙백들을, 풀백들이 굉장히 잘 공략을 해줬다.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여기도 막아야 되고 여기도 막아야 되는 골치가 아프죠. 네. 그렇게 해서 이 좌우 간격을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었다. 풀백들이 공격 가담을 많이 하면서. 그게 하나고, 이 제가 말씀드린 게 제가 그 지난번 인천 경기는 따지고 보시면 제가 좌우 간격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좌우 간격이 너무 좁아져가지고 뭐 이렇게 안 맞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고, 김인성하고 들어오면 좌우 간격을 쫙쫙 찢어놓으니까 그래도 공간이 생기고 이 윙백들이 공격 가담도 많고 그런 얘기를 막 많이 드렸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조금 여유가 있었다는 거에 더해서 힌터제어 움직임이, 제가 아까 설명드린 움직임이 좌우 움직임보다는 전후 움직임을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전후 움직임을 하면서 이쪽을 당겨 놓으니까 중앙이 벌어지는 거죠. 그쵸? 제가 인천전은 좌우를 말씀드렸는데 이번 경기는 전후를 말씀드렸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이쪽에 공간이 생기고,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힌터제어한테 공이 들어오는 순간 연계를 해가지고 패스를 들어가고 싶은 거잖아요. 힌터제어한테 공 들어가면 어, 이, 이 선수 힌터제어한테 맡겨놓을 게 아니라 주변에서 움직임으로 해서 골대 쪽까지 가자는 거잖아요. 그럴라 그러면 이쪽에 이 윙어들이 라인 쪽에 바깥에 서 있으면 골이 안 나요. 골 어디서 납니까? 골은 항상 골대 앞에서 납니다. 그럴라 그러면 이 선수들이 어디 있어야 된다? 윙어들이지만 좁혀서 있는 게 유리하죠.
그래야 이 선수들이 이쪽에 있다가 일로 들어갈 테니까. 골대 쪽으로 움직여서 들어갈 테니까. 그리고 윤빛가람 선수가 이쪽에 있다가 순간적으로 올라가면서 힌터제어한테 쏠린 이 뒷공간을 쓸 테니까. 그러려고 그러면 중앙에 많이 모여있는 게 낫죠. 여기서는. 그리고 측면 공격은 풀백이 해주니까. 네. 요런 그런 메커니즘을 보면 전술 자체가 숫자가 사 이 삼 일이냐 혹은 뭐 중앙지향적이냐, 아까 말씀드린 김지현 선수가 뒤로 나가는 게 꼭 해답이 아닌 건 아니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중앙지향적인 것도 팀 콘셉트가 어떤지, 선수 구성이 어떤지, 그 다음에 다른 선수들의 배치를 어떻게 해놓은지 따라서 중앙 집중형으로 사 이 삼 일을 아주 중앙 집중형으로 써도 이번 경기처럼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 축구가 너무 재밌는 거죠. 그렇게 되고 또 재밌는 게 이제 고명진 선수가 오늘 나왔잖아요. 완전 빌드업 도사 같았죠. 근데 이 선수가 이쪽을 경기 중에 잘 보시면 김태현 선수가 나가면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줍니다. 고명진이 좀 공격적인 선수를 알고 있지만 원래는 또 중앙 미드필더잖아요. 이런 밸런스 잡는 걸 굉장히 잘해주기 때문에 뒤에서도 이쪽 풀, 풀어줄 때도 측면까지 많이 빠져주고 김태현 선수가 올라가 있으니까 이쪽 접근도 굉장히 잘해주고 나갔을 때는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뭔가 안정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뭔가 이, 이 뒤가 커버가 딱 돼버리잖아요. 원두재가 옆에 같이 서 있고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더 한 명 놓고 이 풀백이 마치 있는 것처럼 되는 거죠. 물론 이렇게 커버는 안 치지만 이렇게만 해주면 측면으로 역습 나올 때는 커버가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팀 전체가 오늘은 힌터제어를 중심으로 중앙에 좀 집중시켜놓고 풀백들은 사이드를 넓게 쓰자. 풀백들이 쓰자, 사이드는. 하고 중앙에 힌터제어랑 숫자가 많으니까 힌터제어가 좌우로, 전후로 앞뒤로 움직이면서 흔들어주고 공간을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는 중앙에 몰려있는 이선 공격수 세 명이 흔들어주자. 앞으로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침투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후반전에도 잘 보시면 이동경도 마찬가지죠. 중앙에서 계속 움직이는 걸 좋아하죠. 그래서 그 힌터제어가 조금 빠지더라도 이동경하고 항상 바코하고 윤빛가람은 골대 앞쪽으로 움직일 준비가 다 돼 있는. 네. 그러니까 힌터제어가 좀 폭넓게 움직여도 되는 그런 형태가 꾸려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 경기에서 이동준이 안 나온 거는 제가 보기엔 이동준 선수가 뭐 좀 쉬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번 오늘 경기 컨셉 자체가 오늘 중앙 지, 지향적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그림을 전체적으로 그리고 나왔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김인성, 김인성은 왜 출전했냐? 제가 보기엔 이제 김인성 선수의 역습 능력을 믿고 이제 후반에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면서 이제 경기를 운영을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이런 의미에서 오늘은 울산의 컨셉트가 굉장히 광주한테는 잘 먹혀드는, 네, 그런 콘셉트였고 그게 잘 맞아 들어갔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제 힌터제어 같은 선수들이 이제 육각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잘해요. 높이도 있고 등도 좀 질 줄 알고 움직임도 오늘 보니까 패스 센스도 좋고 슈팅도 좋고, 예, 마무리 안 된 게 있었지만 어, 그런 것들을 보면 이 선수는 아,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라고 하는 게 뭐냐면 맡겨놓을 게 아닙니다. 힌터제어한테 공 주고 야 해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주변에서 야 힌터제어 너 이런 거 잘하지? 너 다 잘하지? 그러니까 우리 한번 맞춰보자 해서 주변이 살려주면 힌터제어도 살고 주변도 사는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김지현 선수랑은 비슷한 면도 있지만 좀 다른 면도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김지현 선수가 이제 좀 잘해야 되겠죠. 이번 경기에 힌터제어가 잘했으니까. 하지만 일단 어찌됐든 울산 팀으로서는 굉장히 기쁜 소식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김지현 선수 자체도 지금 공격수 한 명이 지금 조금 약간 헤매고 있는 느낌이 있으니까 힌터제어가 잘해주면 본인도 조금 부담을 덜고, 어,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울산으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경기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좀 전술적인 내용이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까 제가 좀 한 말 또 하고 중언부언한 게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고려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오늘 뭐 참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좀 재밌게 보셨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 내일 경기들도 보고 재밌으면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 말 없으니까 갈게요. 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